안녕하십니까. RNB 속보입니다. 어, 미래통합당 공관위가, 공천관리위원회가 오늘 사 일오 총선에서 서울 강남병에 공천하기로 한, 공천됐죠. 김미균, 김미균 씨지온 대표 공천을 철회했습니다. 김미균 후보를 공천 철회하면서 어, 김형오 공관위원장이 전격적으로 사퇴했습니다. 사퇴의 변은 김미균 씨 같은 사람을 잘못 공천한 데 대한 책임을 지겠다. 김미균, 김미균 씨 공천 논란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 하면서 사퇴했습니다. 김형오 위원장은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열어서 우선 추천 지역으로 정해졌던 강, 서울 강남병 김미균 후보에 대한 추천을 철회한다. 모든 사태의 책임을 지고 저는 오늘부로 공관위원장직을 사직한다. 김미균 씨가 누구냐면은 이게 옛날에 문재인이가 보낸 명절 선물에 감사하다는 글을 올리고 에스엔에스에 올렸죠. 행사에 박원순이 참석한 것 등으로 볼 때 정체성이 전혀 맞지 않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공천이 되면서 거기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고 책임을 지겠다 하고 사퇴했습니다. 뭐 마리아 그때 한국 최초로 아이티 기반 소셜 벤처 창업 인재라면서 김미균 씨를 강남병 지역에 공천했는데 그거 철회했습니다. 철회하고 김형오가 책임을 지면서 사퇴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이 많았습니다. 신보라 의원, 당의 역량이 검증된 인사들은, 인재들은 추풍 낙엽이 되더니 이제는 정치적 신념도 검증 안 된 청년 후보가 강남벨트에 공천된다면서 놀랍고 황당하다. 서울 강남병 일부 당원들도 오늘 오전 김형오 공천위원장 자택 앞으로 가서 김미균 씨 공천 철회를 촉구하면서 출근 저지 시위를 벌였습니다. 자, 지금 어, 김형오는 일단 사퇴했고요. 지금 문제가 어디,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어디로 터지느냐면은 이 누가 공관위원장이 될 것이냐 가지고 또 전쟁이 한판 벌어지게 생겼습니다. 저희 알앤비는 처음부터 스탠스를 딱 정해고 시작했습니다. 왜냐? 공천에는 절대 입 안 된다. 어떻게 되든 지식이든 뽑든 당에서 알아서 해라. 틀림없이 말은 많이 나올 거죠. 공천 조용한 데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민주당도 시끄럽죠. 옛날에 이한구 공천 막 이게 법적으로 뭐 굉장히 시끄럽기 때문에 처음부터 공천에 관해서 입을 안 대겠다고 딱 스탠스를 정해놓고 저희들은 출발하고 하나가 되자 그 모토만 가지고 갔는데 김, 김형오가 지금 사퇴해버리면은 <laughs> 김미균 씨 같은 사람이 공천된 것도 웃기는 거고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 김형오가 사퇴를 해버리면 이 사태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끝나는 게 아니라 소위 말하는 김형오 키스, 이거 싹 다 재검증 들어가겠죠. 왜냐하면 사퇴를 해버렸으니까 도대체 무슨 제대로 뭐 좀 안 된 거, 뭐 말썽이 많았던 부분 싹 다 재검증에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폭발이 일어났는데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말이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황교안 대표한테도 화살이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황교안 대표 종로 선거 올인하기 힘들겠는데요. 아, 이래 되면 또 이게 또 문제가 되고 저래 되면 또 저게 문제가 되고, 하여튼 공천은 역대로 지금도 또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썽 안 생긴 적이 없어요. 자, 공관위원들 지금 당장 이래, 이래 되면 이제 기존의 공관위원들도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겠죠. 아이고, 이거 뭐 김형오 물러나면 우리도 막 끝났구나. 네. 자, 지금 사태가 점점 점입 가경으로 들어갑니다. 빨리 이 사태가 정리돼야 됩니다. 빨리 이 사태가 정리. 어쨌든 지금 현재 당에서 당원들이 전원 투표해가지고, 전원은 아니지만 당대표를 선출한 것, 전당대회를 열어서 선출한 당대표는 좋든 싫든 황교안 한 사람뿐입니다. 저는 당시에 누구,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김진태를 밀었습니다. 이 영상 다 남아있으니까 확인해 보십시오. 김진태를 밀면서 황교안이 많이 깠거든요. 그래도 당대표로 선출되고 보니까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도 말을 갈겠습니까? 어쩌겠습니까? 김진태 의원도 지금 현재는 좋든 싫든 황교안 중심으로 가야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방법이 없거든요. 방법이 전혀 없어요. 자, 재공천 당연히 해야 되겠고, 공관위원 저는 어, 사퇴 비슷한 게 있어야 될 것 같고, 자, 어쨌든 김형오가 사퇴함으로써 통합당 또 한번 회오리 바람이 또 몰아칠 것 같은데, 여기다가 또 문제가 있어요. 여기, 여기다가 또 문제가 있어요. 또 이상한 공, 저기 그 선대위원장을 또 뭐 저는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만은 뭐 당에 사는데 뭐 알아서 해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너가 책임지겠지. 알아서 해라. 지금 사실 저기 그 선대위원장으로 모셔오겠다는 그분도 저는 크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어 왔다 저 갔다 하는 그런 사람인데, 어쨌든 지금이라도 빨리 제, 이, 빨리 재추인이 나가든지 뭐 빨리 사람을 구하든지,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요. 지금 분초를 다투는 시간인데, 황교안 대표는 어쨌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죠. 책임을 지는 것이 뭐겠습니까? 김형오 대리 대타를 빨리 구해야 되는 겁니다. 빨리 구해서 공천을 마무리 짓고 전선 앞으로 돌격 앞으로를 해야 되거든요. 이제 이제 여기서 잡음이 끝나야 합니다. 여기서 모든 잡음이 끝나고 바로 총선 체제로 갖춰서 대오를 갖춰서 좌파들과의 전쟁에 돌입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제가 한 이, 삼 일은 넘어갈 겁니다. 좀 시끄럽게 갈 겁니다. 어쨌든 김형오가 전격적으로 사퇴했습니다. 했고 공관위원회도 좀 많이 물갈이가 되든지 흔들리든지 할 것으로 예상되고, 여기에 또 황교안이 진짜 종로 선거에 올인하는 것도 이제 물 건너, 아니 한 이, 삼 일 뭐 그거 한다고 물 건너야 가겠습니까만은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총선을 내다봐야 되니까 당이 어떤 선택을 하든 황교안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하나가 돼가지고 승리의 길로 나아가도록 우리가 힘을 보탭시다. 이상 RNB 긴급 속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